이 비디오를 시작하기에 앞서 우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것은 대한민국 그리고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성폭력 피해자분들에게 깊은 유감을 표시하며 가해자들이 법치주의의 원칙 아래 분명한 재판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저는 비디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사숙녀 그 외 기타 등등 여러분, GaRVAT입니다. 제가 원래 이런 비디오는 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제 따지고 보면 제가 딱 그런 비디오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사실 잘 따지고 보면 그냥 제 평범한 의견을 말하는 것 뿐이에요. 이 비디오에서 제가 말하는 모든 발언들은 정치적으로 뭔가 선거에 영향을 주거나 아니면 정치적으로 어떤 편향성을 가지진 않습니다. 저는 언제까지나 중립을 유지할 생각이고요. 제가 유튜브를 하는 동안은 그런 선거에 영향이 가거나 아니면 정치적으로 중립이 아닌 의견을 말하진 않을 것입니다. 아직 게다가 전역을 안 했어요. 엄밀히 엄밀히 따지면 말년휴가이긴 한데 아직 전역을 안 했으니까 그 점도 분명히 짚고 넘어갑니다. 자, 비디오 제목을 보셨다시피 제가 트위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볼 건데, 저도 물론 트위터를 합니다. 여러분들 중에 저를 팔로우 하시는 분은 없겠지만 저도 트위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물론 비디오 앞서 말한 것도 여러분들이 트위터랑 제가 앞서 말한 비디오 그 성폭력 피해자에 관해서 말했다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제가 무슨 얘기하는지 눈치채셨을 겁니다. 네, 말했다시피 성폭력 피해자분들에겐 깊은 유감을 표시하고 가해자들은 법치주의의 원칙 아래서 명백한 재판을 받아야 합니다. 그것은 사실이에요. 그것은 애초에 법치주의 국가에서는 당연한 겁니다. 피해자와 가해자가 있으면 재판을 받아야 하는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제 저는 무엇을 말하고 싶냐면요, 이 사회운동 자체는 제가 지지해요. 예. 지금까지 뭐 사회적 분위기 때문에 자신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개진할 수 없었으면은 뭐 SNS를 이용해서라도 자기가 말하는 것도 괜찮죠. 물론 당장 사회운동이 아니라 할지라도 SNS에서 자신의 의견을 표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 뭐라 말 안 합니다. 근데 저도 트위터를 쓰고 있지만 트위터가 그렇게까지 좋은 수단이 아닐 것 같아요. 이 사회운동을 함에 있어서 이 트위터라는 SNS는 그렇게까지 좋은 수단은 아닙니다. 물론 해시태그 붙이고, 네? 누구 태그하고, 네, 그런 기능에 있어서는 트위터가 적합한 수단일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트위터를 하시면 아시겠지만 트위터에는 별의별 이상한 얘기들이 다 나돌아다니잖아요. 저는 트위터를 하면서 별의별 걸 다 봅니다, 진짜.
그래서 제가 팔로우를 하는 트위터리안들의 숫자는 굉장히 적은 편이에요. 웬만하면은 제가 팔로우를 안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보시면 이제 뭐 쓸데없는 얘기들 진짜 많이 해요. 자기가 이제 뭔 말을 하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쓸데없는 얘기, 필요 없는 얘기, 논란이 될 만한 얘기, 아니면 뭐 진짜로 그냥 정신 나간 얘기 많아요. 찾아보면. 예를 들어서 인벤 트윗에서 뭔가를 포스팅을 했는데 이제 VR 프로그램에 대한 소개였거든요. 근데 이게 뭐냐면 하시모토 칸나가 직접 먹여주는 과자 맛에 대해서 트윗을 올렸어요. 이 VR 프로그램을 갖다가 홍보인지 뭔지 홍보 같아요. 왜냐면 자세한 정보에 대한 링크를 넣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 이런 걸 올려요, 트위터에선. 이런 걸 트위터에서 별의별 얘기를 다 합니다. 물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모든 SNS가 그런 문제점을 안고 있죠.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트위터, 텀블러, 마이스페이스 뭐 그런 것들 전부 다요. 근데 제가 페이스북이랑 트위터를 둘 다 해요. 인스타그램도 시작했고요. 그런데 둘러보면 트위터는 페이스북이랑 심지어 텀블러랑도 비교해서 이제 순기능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순기능에 비해서 역기능이 너무 강해지고 있습니다. 예. 보면은 물론 이제 뭘 쓸데없는 얘기도 많지만 이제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리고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이 트위터 자체의 문제가 이 미투 운동이랑 섞여버렸어요. 그러니까 미투 운동을 하는 사람들의 긍정적인 취지와는 다르게 트위터라는 매체는 정말 정말 위험한 수단입니다. 굉장히 위험해요. 왜냐하면 뭐 여러분들도 이제 보도를 보시고 뭐 아니면 뭐 인터넷을 돌아다니시고 하다 보면은 이제 이 미투 운동에서 그 혐의를 자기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혐의를 뒤집어 쓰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도 분명히 존재해요. 뉴스에서 계속 보도를 하고 실제로 인터넷에서 돌아다니고 여러분들도 분명히 이것에 대해서 알고 있을 겁니다. 네. 근데 이게 트위터라는 물건이 이제 해시태그 붙이고 태그 넣으면 그걸로 끝이에요. 이게 <laughs> 그래서 이제 위험한 겁니다. 위험해요. 네, 트위터는 상당히 위험한 SNS인데 이 운동이 여기서 시작되고 이 안에서 별로 안 움직이고 있는 것에 대해서 전 좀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만약에 이 사회운동이 진짜 본격적으로 커지고 싶으면은 이제 뭐 광화문에 나와서 집회를 한다든지, 뭐 집회를 할 여건이 안 되는 사람들은 그렇다 쳐요. 근데 그냥 보면은 페이스북에선 별 얘기 없거든요. 조용하고 텀블러에서도 조용하고, 네, 다 조용해요. 인스타그램에서도 딱히 얘기 없고, 어차피 인스타그램은 사진 올리는 SNS니까 뭐 관련이 별로 없긴 합니다. 하지만 이제 제가 트위터 외에서는, 그러니까 트위터에서도 이제 얘기 많아요. 미투 운동에 대해서 이렇게 지지하고서 이 미투 운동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 비판하는 사람들도 있고, 얘 나쁘다, 오해다, 뭐 진흙탕 싸움이 돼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시작한 지 얼마나 됐나요? 한 두어 달 됐나요? 제가 기억하기로 두어 달 된 것 같은데 아직 사회운동 치고는 굉장히 별로 안 지났거든요. 별로 안 지났는데 벌써부터 이게 이상해지고 있어요. 물론 이상해지는 그 추세가 그렇게 원래 이제 뭐 어떤 사회운동을 시작할 때 우여곡절이 많습니다. 우여곡절이 많아요. 처음 시작하는데 잘 되는 사람 없습니다. 근데 처음 시작한다고 보기도 어렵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성폭력에 대한 문제는 비단 옛날부터 그러니까 비단 최근에 갑자기 늘어났다거나 최근에 갑자기 일었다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애초에 미투 운동 자체가 뭡니까? 옛날에 있었던 일을 갖다 폭로하는 건데, 그럼 옛날에 이 성폭행이 적었던 것도 아니에요, 애초에. 그러면 뭐가 문제냐면 이제 이게 사회운동, 그러니까 사회운동 치고 <laughs> 애초에 사회운동 자체도 그렇게 필요한 거, 아예 물론 사회운동을 하는 긍정적인 취지는 이해합니다. 근데 이게 트위터라서 문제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이 부작용들이 튀어나오고 있는 게 트위터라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네, 저는 트위터를 별로 긍정적으로 생각 안 해가지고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막 별의별 얘기, 뭐, 제가 굳이 말 안 해도 여러분들 트위터에 대해서 아시잖아요. 저보다 더 잘 아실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트위터를 그렇게 많이 하는 사람도 아니고 팔로잉이 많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적당히 보고 마는 수준입니다. 여러분들보다, 그러니까 저보다 여러분들이 더 트위터의 생리라든가 트위터의 속성을 잘 알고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들도 이해하시겠죠. 제가 무슨 얘기 하는지. 이제 별 얘기를 다 하는데 정작 다른 데선 얘기를 안 해요. 예를 들어서 <laughs> 이건 또 뭐야? 이런 별 시잘데없는 트윗들이 다 튀어나오는 이런 환경에서, 그러니까 애초에 첫 단추부터 잘못 끼워가지고 부작용이 생각보다 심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얘기하시겠죠. 부작용이 사회운동에서 없을 수가 있나? 있어야지. 오히려 있어야지 우리가 자주적으로 자정작용을 하고, 그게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 그렇죠. 그래야 됩니다. 근데 그런 게 있어요. 사회운동이 지속이 돼야 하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가야 되는데 이게 지속력이 좀 짧아요. 네, 제 생각에 지속력이 좀 짧습니다. 두어 달밖에 안 됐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사람들이 진흙탕 싸움으로 점점 몰고 나가는 게 좀 그렇습니다. 제 생각에 굳이 미투 운동이 아니라 굳이 미투 운동 뭐 그렇다 쳐요. 근데 굳이 미투 운동이 아니라 하고 하더라도 예전에 성폭력을 당한 것에 대해서 공소시효가 끝나지 않았으면 고소를 할 수 있어요. 고소를 하고요. 고소를 해야 되고요. 그건 당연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사회운동이 아니어도 그냥 신고하면 경찰은 그러라고 있는 거니까요. 만약에 공소시효가 지났다. 그래서 미투 운동을 한다. 이 사람은 예전에 이런 짓을 저질렀다. 그냥 예전에 있었던 일을 폭로하는 그겁니다. 굳이 사회운동에 그런 것도 없어요. 애초에 예전에 있었던 일을 폭로하는 건 예산일이 아닙니다. 엄청 옛날에도 저 옆집에 저 남자가 옛날에 이런 짓을 저질렀어. 이런 얘기하는 게 뭐 굳이 요새 일이라고 예산일이라고 참 그러는 것도 아니에요. 시대가 지났다고 해서 그렇게 달라지는 것도 아닙니다. 네, 또 2차 피해까지 얘기가 나오고 막 난리도 아니에요. 2차 피해는 또 뭡니까? 아니, 뭐냐고요, <laughs> 2차 피해가. 저 아직도 명백하게 이해를 못했는데 이게 그래서 보다 보면은 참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긍정적인 면도 있고 부정적인 면도 있고 맨날 100번 해도 이게 지겨울 정도로 하는 소리이긴 한데 부정적인 면이 뭐가 문제냐면요. 이게 사회운동의 수명을 줄여버릴 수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빨리 알아채야 돼요. 이게 트위터 말고 다른 데로 좀 넘어가면 안 될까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알아차려야 돼요. 안 그러면 이 긍정적인 의도로 시작했던 사회운동이 갑자기 수명이 줄어들어 버려서 나중에는 죽어요. <laughs> 죽어요. 제가 이렇게 말하지 않아도 수명이 줄고 있는 게 보입니다. 예. 언론도 그렇고 SNS도 그렇고 사람들 평상시에 하는 얘기도 그렇고 요새는 뭐 옛날엔 강산이 10년이면 강산이 바뀌고 요새는 1년 만에 바뀐다고 하는데 이건 추세가 너무 빠르잖아요. 사회운동이. 민주주의요? 민주주의를 하나의 사회운동으로 시작됐다는 걸 정의하면은 그러니까 프랑스 대혁명을 봐요. 그것도 일종의 사회운동이라 치면은 뭐 피바람을 부르는 엄청난 대형 혁명급이긴 했지만 엄밀하게 따져서 어떤 사상을 갖다가 어떤 사상을 이렇게 사회에 이렇게 뿌리 깊게 박기 위해서 이렇게 운동을 하는 것 자체를 사회운동이라 본다면 대혁명도 사회운동의 일종으로 볼 수 있어요. 그 정도가 굉장히 광범위하고 전 세계적으로 큰 영향을 끼쳤던 거지. 근데 이런 것들을 보면은 수십 년은 기본이고 수백 년 걸리는 것도 있거든요. 예. 예를 들어서 그 200년 전에 아니 링컨 대통령 흑인 이런 문제도 하나의, 그러니까 흑인이 하나의 사람으로 대우받기까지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수십 년이 꽤 긴 거잖아요. 두 달에 비하면 말이에요. 네, 그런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지지해요. 피해자는 분명히 자기의 목소리를 낼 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이렇게 실명까지 밝히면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오죽 힘들었겠습니까? 예? 저는 피해자가 아니지만, 피해자가 아니라서 그 고통을 10분의 1도 이해 못합니다. 제가 겪어보지 않았으니까. 하지만 SNS에서 실명 올릴 정도면 이건 진짜 대박인 거예요. 근데 이런 긍정적인 사람들이 있다 쳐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굳이 트위터에 얽매일 필요도 없고 해시태그 미투, 미투 하고 태그 다는 거를 일일이 숙제처럼 할 필요도 없고, 그냥 좀 적극적이신 분들은 집회를 나가세요. 집회 나가실 거예요. 아마 제가 모르는 집회들이 있을 겁니다. 집회를 나가세요. 그리고 페이스북, 다른 SNS 가세요. 다른 SNS도 이런 얘기하세요. 왜냐하면 사회를 긍정적으로 자정시키는 이런 사회운동을 지지하면은 그냥 어디서든 얘기하면 되잖아. 누가 뭐라 합니까? 성폭력은 나쁜 짓이다. 누가 뭐라 해요? 그리고 또 하고 싶은 얘기가 이거 있어요. 이거를 악용하면은 진짜 진짜 너무한 겁니다. 그건. 이런 운동을, 이런 진짜 사회의 방향성을 결정하는 중요한 운동을 악용하면 진짜 그 사람은 진짜 막장인 겁니다. 왜냐하면 저도 지금 그래가지고 지금 굉장히 굉장히 지금 머릿속에 이게 충돌이 많은 게, 저도 이 트위터들이 부정적으로 작용하는 사례들을 너무나도 많이 봤어요. 이 운동에 대해서 긍정하고 싶어도 반대급부로 이렇게 벌어지는 이 부작용들을 너무 많이 봤어요. 그리고 이 부작용들이 지금 이 운동 자체의 본질을 흐리고 있는 것까지 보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도 배운 지식인이라면은 저랑 비슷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 자정작용을 실제로 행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암만 노력해도 자정작용이 불가능해지는 시점이 있습니다. 선을 넘는다는 건데요. 트위터는 <laughs> 이 미투 운동이 시작되기 전부터 선 넘었어요. <laughs> 이 SNS는 더 이상 제 기능을 하기에는 너무나도 먼 길을 와버렸습니다. 돌아오기엔 너무 멀어요. 예, 애초에 이런 부정적인 이런 문제점들이 다 관행이 돼버리고 다 하나의 밈이 돼버리고 하나의 그런 게 돼버려가지고 이 자정작용을 잃어버리고 더 이상 제 기능을 하기에 순기능에 비해서 역기능이 너무 많아진 시점에 이르러서는 이런 사회운동을 하기에는 이 SNS의 매체 자체가 약간 불안해요. 약간이 아니라 좀 많이 불안하지만, 예, 물론 다른 수단이 없다는 것도 이해합니다. 언론의 폭로, 언론사에다가 이렇게 제보를 한다든지 그런 거 단위가 아닌 이상 일단 일반 시민들이 할 수 있는 행동이 극히 제한되어 있는 건 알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법적 처벌을 원하면은 이제 그냥 고소를 하면은 고소를 하는 거고, 물론 사회운동이 고소하라고 있는 건 아니죠. 고소해가지고 피해자 가해자 이 두 명 사이에서 일이 끝나버리면 사람들의 인식은 바뀌지 않으니까요. 사람들의 인식을 바꾸는 것이 중요해가지고 이 사회운동을 하는 건데, 하필이면 트위터냐? <laughs> 하필이면 트위터를 고르셨어요. 예, 트위터도 거대한 SNS고 많은 사람들이 보고 그러니까 파급 효과도 굉장히 크고 실제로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광범위하게 미투 운동이 벌어지고 있어가지고 예, 트위터가 어느 정도 제 역할은 했어요. 근데 이제 제 역할을 하는데 그게 제 역할을 하고서 이제 역기능이 점점 순기능을 압도하고 있는 게 너무 빨라. 너무 빨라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트위터를 또 보시고 얘기를 하시는 것들이 중에 뭐가 있을까 해보니까 이제 GaRVAT. 하지만 제가 이제 저희 가족한테도 이렇게 의견을 서로 나누면서 들은 얘기인데, GaRVAT 하지만 이렇게 광범위하게 퍼뜨리는 게 중요해. 이런 사회운동은 최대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터뜨리는 게 중요해. 트위터는 그 하나의 수단이었을 뿐이고 실제로 전 세계에 퍼뜨리면서 큰 영향을 이끌어냈어. 예, 이끌어냈습니다. 그건 잘했어요. 잘했어요. 축하합니다. 비꼬는 것도 아니에요. 진짜로. 축하드립니다. 정말 정말 이게 좋은 의도를 하셨고 큰 결과를 얻으셨으니까 자랑스러워 하셔도 좋아요. 네, 예, 그 말을 하고 싶어요. 이걸 악용하는 놈들은 진짜 제가 분명히 말하건대 진짜 너무한 분들이고, 이걸 악용하는 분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미투 운동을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싶고 이 피해자들을 갖다가 적극적으로 보호하고 싶으면은 이런 미투 운동을 악용하는 사람들에게도 분명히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뉴스 기사를 봤는데 박으 씨가 이제 뉴스 인터뷰를 한 걸 봤는데 3월 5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어제 엄밀히 말하면 어제인데 몇 시간 전이에요. 지금 1시 37분이니까 몇 시간 전인데 그 인터뷰를 봤는데 아직도 자기가, 그러니까 애초에 끝난 얘기, 무죄 판결 받고 다 끝난 얘기인데 아직도 자기가 이제 미투 운동이라고 해가지고 태그되고 있고 욕먹고 있고 막 매도 당하고 있고 그런 거 때문에 힘들다고 이렇게 얘기를 한 게 있어요. 물론 그 판결에 대해서는 제가 진위 여부에 대해서는 딱히 얘기를 안 하겠지만 이것이 증명하는 게 뭐냐면 사람들이 얼마나 자기가 진지하게 검색을 안 하냐는 거예요. 이거는 인터넷에 한 번만 검색해도 바로 딱 나오는 얘기인데 왜 아직도 미투를 하고 왜 아직도 욕을 해요? 끝난 얘기를. 그러니까 이게 이상하다는 거예요. 이게 해시태그를 달면 안 됩니다. 이게 운동이 변질돼 버려. 예, 실제로 변질됐네. 변질돼 버려가 아니라 변질됐어요. 게다가 이게 이번엔 좀 파급 효과가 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는 게 이런 성폭력 같은 이런 중범죄를 갖다가 근절하고 싶으시면은 이제 진짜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시고, 예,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시고 악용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분명한 의견을 표하셔서 단죄를 하세요. 악용하는 사람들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 운동의 그 수명은 줄어듭니다. 왜냐하면 이제 운동의 취지가 어떻든 간에 악용하는 사례가 늘어나면 어차피 실패한 거예요. 그 운동은 실패한 겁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안 봐요. 어차피 이 변질되어버린 운동을 더 이상 뭐하러 보겠어요. 사람들이 계속해서 보기를 원한다면 저는 당장의 그 운동도 운동이지만 부작용에 더 집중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부작용을 줄이면은 애초에 남아있는 것들은 상관을 안 해도 돼요. 부작용만 줄이면 돼. 뭐가 문제예요? 나머지는 긍정적인 것들 뿐인데. 그러니까 예. 되게 길게 얘기했네 의외로. 나름 좀 되게 짧게 얘기한 것 같은데 되게 길었네요. 죄송해요. 여러분들이 이 비디오를 보시고서 오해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저는 분명히 성폭력 피해자분들에 대해서 깊은 유감을 표시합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그리고 가해자들에 대해서는 법치주의에 의거하여 분명한 재판과 판결이 있어야 할 것이고, 성폭력은 하면 안 돼요. 제가 의무경찰 들어가가지고 제일 많이 들은 소리가 뭘 것 같아요? 성폭력 하지 마라. 그걸 계속 들었어요. 외출, 외박, 휴가 나갈 때마다 계속 들어요. 나가서 깝치지 마라. 계속 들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알고 있습니다. 저도 의무경찰로 근무해봐서 뭘 얘기하고 싶은 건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솔직히 트위터의 단점을 생각하면은 트위터를 그렇게 추천하고 싶지 않다는 겁니다. 제발. 페이스북으로 가세요. 차라리 페이스북으로 가세요. 예, 거긴 아직 마크 주커버그가 남아있으니까. 아니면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은 사진 찍는 데라서 딱히 얘기할 게 없는데, 페이스북을 좀 추천하네요. 네. 왜냐면 제가 또 페이스북 많이 하고 트위터보단 페이스북을 많이 하고, 네. 그리고 트위터에는 역기능이 너무 많아졌어요. 언젠가 한번 갈아엎거나 아니면 이 SNS 자체가 끝장나지 않는 이상 어렵습니다. 네. 이 운동이 오래 지속되고 말고 저는 중립이거든요. 지지하는데 오래 지속될지 말지에 대해, 그러니까 이 운동이 계속해서 진행돼야 한다라는 측면이 아니라 그냥 성폭력 피해자에 대해서 사회의 케어가 필요하다, 그거입니다. 미투 운동이랑 관계없어요. 네. 두서없이 얘기한 제 의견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전 비디오 맨 처음부터 밝혔습니다. 예, 이건 저는 중립이고, 전 정치적 중립을 선언했고, 선거에 관련된 어떤 얘기도 안 했습니다. 제가 분명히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는데 전 선거에 관련된 얘기 아무것도 안 했고, 예, 선거에 영향 안 가요. 이딴 비디오가 선거에 영향 간다고 생각 안 합니다. 그리고 네, 여러분들 <laughs> 결론은 이겁니다. 트위터를 피하세요. 성폭력 피해자분들에게는 사회의 케어가 필요하니까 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주시고 트위터는 피하세요. 예. 다음 에피소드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